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왕식입니다. 2025년 11월 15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아침 말씀 가기도는 마가복음 9장 41절입니다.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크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기도하는 이 시간이 참으로 복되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먼저 마음의 무릎을 꿇고 나의 마음을 정결하게 합니다. 이 세상에서 해야 하는 일들이 머리에 가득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제일 중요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지금 여기 임재하셔서 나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분주한 마음으로 잠들었다가 똑같이 분주한 마음으로 아침을 시작하지 않게 하소서. 잘 때는 마음의 근심이 가득했지만 일어나 기도하는 순간 모든 근심이 사라지게 하소서. 나의 믿음이 다시 회복될 때 가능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세상을 향하는 걸음마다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하소서. 모든 피조물 가운데 인간을 가장 사랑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도 인간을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게 하시옵소서. 그들을 용납하고 이해하게 하시며 그들에게 좋은 것을 주게 하소서. 나도 예전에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이었으나 은혜 받아 이 자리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오늘도 세상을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